자, 지금 영에서부터 x까지 절대값 t 마이너스 일 dt 적분하는 게 x라는 방정식이야. 이거 지금 방정식. 이때 방정식의 근이 m 더하기 n 루트 이일 때 이렇게 됐다. 됐나? 그럼 저 방정식 일단 살펴볼게. 저 누구를 t 마이너스 일의 절대값을 적분한 거잖아. t 마이너스 일은 v 그리죠. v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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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v.
응,
이렇게 생겼겠지?
응.
어. 이때 저 v라는 그림을 어디서부터 어디까지? 영에서부터 어디까지?
X
x까지 정적분하는 거야. 그럼 영은 일단 여긴 거 알아겠어. 그럼 x는 어디 있니? x는 어디 있니? 몰라. 찾아야 돼. 그럼 기본적으로 봐봐. 어디 있을 것이다. 일보다 작을 것이다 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, 뭐 일보다 클 것이다 라고 생각할 수도 있단 말이야. 됐나? 근데 보세요. 여기 일이지? 상관 넓이 얼마고?
이분의 일.
이분의 일. 예를 들어서 x가 일이라고 가정하면은 요 상황 넓이 얼마라고? 이분의 일이야. 요거 얼마라고? 이분의 일이야. 야 얼마고?
일.
일이지 일. 맞나? 근데 요 반반 반대는 일밖에 이분의 일밖에 안 되는데 일이잖아, 맞지? 근데 같게 되는 x는 존재하지 않는다, 그치? 그 넓이 더 넘어가야 돼. 더 넘어가야 돼. 더 넘어가야 돼. 무슨 말이냐면은 이쪽에 있는 이 넓이의 합이 얼마가 되더라? x가 되게 하는 나눔이 존재하더라. 이렇게 이제 생각할 수 있다고. 생각이 안 되면 어떻게 해야 되노? 풀어야 된대. 이렇게 x가 일보다 작다 해가지고 이제 적분해야 돼. 실제로 이렇게 적분해가지고 풀어야 돼. 그러면 요거는 x다 하면 이제 등호 성립하면 x가 없다. 실제로 계산해보면. 두 번째, x가 얼마보다 크다? 일보다 크다라고 생각하고 이제 접근해볼게요. 일보다 크다니까 엑스 투까지겠지. 여기 일단 왼쪽 넓이 얼마고?
이분의 일.
이렇게 이분의 일이고. 저 오른쪽으로 삼각형 볼게요. 아, 적분하면 되는데 어차피 삼각형이니까 굳이 적분 안 되는 삼각형 넓이 구할 수 있잖아. 여기는 얼마? 엑스 마이너스 일이지. 여기도 얼마겠노? 엑스 마이너스 일이겠지. 기울기가 일인 직선이니까. 이쪽 삼각형은
그거 제곱 이분의 일.
어, 이분의 일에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되겠지. 여기 왼쪽에 있는 거 정적분 한 거야. 이렇게 적분한 거야. 야랑 누구랑 같다고?
X.
x랑 같다. 그럼 이거 이 차 방정식 근을 찾으면 돼. 근 찾은 다음 일보다 어떻다?
작다.
미쳤나?
크다, 크다. 음.
그럼 이 차 방정식 근의 공식 써가지고 일보다 큰 거 찾을 수 있겠지? 어, 이렇게 푸는 거야. 이렇게. 됐나?